지금 조선시대 자료영상 튼 거 아닙니다. 이 정도면은 간판이 붙어있는 게 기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오늘 영상 대구 여행에서 반드시 먹고 와야 할 두 가지 음식, 서울에서는 보기 힘든 상당히 귀한 음식을 맛보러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끼 먹는 김사원, 김사원 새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식당은 대구 남산동에 위치한 예천반점이라는 집입니다. 김사원 또 희한한 집 찾아갔네 싶으시겠지만 먹고 나오자마자 가게 앞 광경 보십시오. 진짜로 로컬 동네 찐 맛집 찾아간 거 맞고요. 식당 안은 테이블이 고작 세 개밖에 없는 아주 자그마한 식당이기에 찍을 수가 없었고, 대신에 이 동네 전경을 둘러보시면 상당히 가파른 언덕에 위치한 식당이지만 정감이 가는 느낌이 들었고요. 비록 다 쓰러져가는 외관이지만 제 인생에서 손에 꼽을 만한 면 요리를 먹고 온 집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저렴한 가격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서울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흔한 중식 메뉴 말고 중식으로 상당히 강력한 도시 대구에 왔으면 오직 대구에서만 맛볼 수 있는 유니크한 메뉴들로다가 주문해봤고요. 그 첫 번째로 중화 비빔밥입니다. 비주얼은 집 앞 김밥 천국에서 제육덮밥 시킨 줄 알았고요. 사실은 대구 오면 중화 비빔밥은 무조건 먹고 가야 한다는 대구 친구의 말에 찾아온 집이었고요. 노른자 터트려서 한입 과하게 떠올려봤는데 맛은 약간 고기 볶음 짬뽕인데 국물이 없는 볶음 짬뽕에다 밥이랑 비벼먹는 느낌. 이거 상당히 맛있습니다. 엄청 자극적일 것 같으면서도 짜지도 않고 많이 맵지도 않고 거의 며칠 굶은 사람 마냥 숟가락질을 멈출 수가 없었고요. 바로 이어지는 두 번째 극락 메뉴. 이거는 사실 문 앞에서 같이 줄 섰던 이 집의 찐단골 아재형님께서 무조건 먹고 가라고 하신 이 집의 대표 메뉴, 바로 야끼 우동입니다. 야끼 먹는 김사원, 김사원 야끼라고 볼 수 있는 게 이 메뉴 상당히 강력하게 추천드려봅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중화 비빔밥이 고기의 비중을 많이 실은 메뉴였다면 이거는 해산물로 힘을 많이 실은 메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면발 촉촉하게 잘 비벼지는 거 보십시오. 꾸덕거리는 소스를 면이 오지게 흡수를 잘 해버리면서 같이 찰랑거리는 해산물의 양 보십시오. 단돈 팔천 원짜리인 게 믿기가 힘들 정도로 대단히 훌륭한 퀄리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촉촉한 면발 잡아 올려보니 적당히 달달하면서 은은하게 매운맛이 느껴지는 게 면발과 양념의 밸런스가 너무나도 좋았고요. 너무나도 훌륭한 밸런스에 개인적으로는 다소 충격적인 메뉴였습니다. 이거 맛보러 서울에서 대구까지 간다? 이거는 말리지 않겠습니다. 충분히 기차 탑승할 만하고요. 그치만 이 집 탕수육 맛보러 서울에서 대구까지 간다? 이거 안 말리면 원수라고 보시면 되고, 탕수육은 집 근처 중국집에서 시키시는 게 맞고요. 특히 대구에는 맛있다는 노포 중식집들이 워낙 많아서 여행하면서 하나 고르는 게 상당히 어려웠는데 한치의 후회가 없었던 너무나도 훌륭한 맛집. 여기는 남산동에 위치한 예천반점이라는 집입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메뉴는 대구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음식이죠. 바로 뭉티기를 먹으러 와봤고요. 오늘 두 번째로 찾아온 집은 대구 북구 칠성동에 위치한 티끌모아라는 집입니다. 여기가 원래는 시장 안에 있는 아주 오래된 자그마한 식당이었다가 이번에 자리를 옮기시고 가게를 넓히면서 간판 세탁까지 들어간 집이라고 볼 수 있고요. 메뉴는 다양하게 있는데 대짜로 주문하면 생고기랑 생차돌박이가 반반이 된다고 하셔서 중짜랑 만 사천 원 차이면은 이거는 고민 없이 대짜로 주문 들어가는 게 맞고요. 숨 쉴 틈을 안 주시고 바로 밑반찬을 내어주시는데 아재들 환장하는 주전부리 라인업 보십시오. 사실 뭐 아재들은 멸치에다 고추장만 있어도 이마에다 넥타이 강하게 두른다고 보시면 되는데 뜨끈한 부추전에다가 칼칼한 콩나물국까지, 이거는 아재들 집에 가지 말란 소리입니다. 이제 오늘의 주인공인 뭉티기를 썰어주시는데요. 뭉티기라는 게 뭐 뭉텅뭉텅 썰어주시는 한우 생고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로 한우의 우둔살을 사용하고요. 이거는 도축한 지 당일이나 하루 이틀 정도까지만 판매를 하시는 게 이쪽 업계에서는 상도덕이라고 볼 수 있고요. 국룰이라고 봐야죠. 대구에 많고 많은 뭉티기 집들 중에서 이 집을 선택한 개인적인 이유는 일단은 가성비. 저 같은 경우는 노래도 웬만하면은 가성으로 뽑아낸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생차돌박이까지 함께 먹을 수 있다는 점에서 그것도 다른데 뭉티기 한 판 가격으로 두 가지를 다 먹을 수 있고요. 무엇보다 뭉티기에서는 이 양념장이 키포인트입니다. 야무지게 섞어서 듬뿍 찍어 올리면 이거는 술잔을 안 들이킬래야 안 들이킬 수가 없습니다. 아주 쫀득쫀득한 식감이 예술이었고요. 근데 색감이 너무 강렬한 거 아닌가 싶으실 텐데 참고로 생고기는 검붉을수록 신선하고 맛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차돌박이의 비주얼 한번 보십시오. 누가 말 안 해주면 이게 차돌박이인지 참다랑어 대뱃살인지 모르겠고요. 차돌박이는 그동안 불판 위에서 빠르게 구워 먹기만 했지 생으로 먹기는 처음이었는데요. 상당히 짭짤하이 맛이 좋은 게 기름장에다가 살짝 찍어 먹으면 너무나도 고소하고 담백한 식감이 훌륭했습니다. 푸짐한 밑반찬들에 이어서 천엽 서비스까지 내어주시는데 여러모로 너무나도 강력한 집이었습니다. 이쯤에서 오늘은 총평 같은 건 없고 요즘에 해외여행들을 많이들 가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에도 아주 맛깔나고 여행하기에 아름다운 지방도시들이 많다는 점, 먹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대구를 안 가보신 분들이라면 상당히 수준 높은 음식의 도시 대구 여행을 강력하게 추천드려봅니다. 그럼 저는 이만 해외여행하러 인천공항 가볼 거고요. 저 김사원의 맛깔나는 맛집 여행 계속 이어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